어, 지난 유월 어, 충청남도 감사위원회 공익제보와 어, 서천군의회 행정사무감사를 통해서 어, 김기웅 서천군수와 관련한 불법과 비리가 드러났다. 통나무집 밀실행정, 통나무집 와인 파티, 통나무집 인사행정, 통나무집 불법선거운동 의혹, 군수와 가족 소유의 토지 불법 개발행위 허가, 군수 부인의 명품백 수수 의혹 등이 바로 그것이다. 첫째, 김 군수의 통나무집 정치는 십일개 현장인 둥정동 안가가 연상된다. 이는 마치 박정희 전두환 노태우 군사 독재 정권 시절과 박근혜 이명박의 정권에서 행해졌던 안가 정치, 비리 정치가 서천에서 되살아난 것이다. 김 군수의 통나무집 와인 파티는 최근까지 오랫동안 지속되면서 서천군청 공무원들뿐만 아니라 지역 언론인, 기관장, 경찰 공무원, 사업자 등 다양한 이해충돌 당사자들이 통나무집을 드러나, 드나들었고 김기웅 군수는 이들에게 와인 등을 제공한 의혹이 있다. 금품 및 향응을 제공한 것은 명백한 불법행위이다. 공직선거법상 기부행위가 되는 것이다. 김 군수는 군청 공무원들을 자신의 통나무집으로 불러들여 자신을 홍보하기 위해 이천십칠 년 칠월에 방영된 에스비에스 비즈 성공의 정석군이라는 유튜브 영상을 시청하게 한 뒤 참석 공무원들에게 왜 김기웅이 재선을 해야 하는지 등에 대해서 그 필요성을 피력했다고 한다. 이것이 사실이라면 명백한 공직선거법 위반이다. 사전선거운동 위반이 되는 것이다. 둘째, 김 군수 가족 명의의 유원지 확장사업 개발행위 허가와 그에 따른 공사 진행 과정에서 불법 산지 전용, 불법 농지 전용이 드러났으며 이 공사 과정에서 인근 도로 부지를 무단 점용해 사업장 폐기물 수십 톤을 불법 매립한 사실까지 서천군의회 행정사무감사에서 확인돼 국민들에게 큰 충격을 안겨주고 있다. 이와 관련해서 김 군수는 명백한 불법 행위임에도 얼마 안 되는 조각땅, 사람 사는 세상에서 흔히 있는 일이라는 등 법과 원칙을 준수해야 할 군수로서 망언적인 답변을 내놨다. 이는 이 사태에 대한 문제 인식조차도 하지 못하는 김 군수의 부족한 공적 의식을 보여준다.
이러한 김군수 불법 행위는 서천군 팔백여 명의 공직자들의 신뢰를 무너뜨리고 나아가 서천군민의 명예를 심각하게 실추시키는 행위이다. 셋째, 지난 유월 김군수 부인의 명품백 수수 의혹 사건이 전국 언론에 보도되면서 서천군민의 명예와 이미지는 심각하게 손상됐다. 명품, 명품백이니 장지갑이니 선물을 한 적이 없다느니 또 받았다가 돌려주었다느니 하는 등 각종 의혹들이 난무하고 있으나 때마침 비슷한 내용의 김건희 여사 디올백, 디올백 사건이 겹치면서 수사가 진척되지 못하고 있다. 지금까, 지금이라도 사법당국은 철저한 수사를 통해서 진실을 밝히고 엄중 처벌해야 할 것이다. 이와 같은 다양한 불법과 비리 의혹이 김군수 취임 후 지금까지 지속되면서 서천군 공직사회는 밀실행정, 불통, 불통행정이 횡행하는 부끄러운 조직이 되었고 그 피해와 불명예는 서천군민이 오로지 감당하고 있다. 이에 따라 우리 더불어민주당 충남도당 보령 서천지역위원회는 김군수와 그 가족이 관련된 모든 불법행위 의혹에 대해서 철저한 수사를 촉구하기 위해 법적 조치를 강구할 계획이며 서천군민과 서천군민의 실추된 명예를 회복하고 공직사회의 신뢰를 바로 세우기 위해서 다음을 강력히 촉구한다. 하나, 김기웅 서천군수는 불법행위를 인정하고 서천군민께 진심으로 사죄하라. 하나, 검찰, 경찰, 선거관리위원회는 김기웅 군수와 관련된 모든 의혹에 대해서 철저히 수사해라. 하나, 서천군민의 신뢰를 저버리고 서천군을 전 근대적 부정 비도시로 낙인찍게 하는 김기웅 서천군수는 즉각 사퇴하라.